안녕하십니까? 똑똑 오늘의 세계사 성우 양학입니다. 하나라와 상나라만 이야기했는데 벌써 천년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주나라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중국에서는 하나라, 상나라, 주나라를 고대 삼 대라고 하고 있습니다. 주나라는 하나라나 상나라와 달리 일찍부터 역사로 인정받았습니다. 동아시아의 성인 공자가 주나라를 이상적인 국가의 전형이라고 칭송한 것이 컸죠. 이후에 중국 전제군주 정치체제가 종식하는 이십 세기 초까지 무려 삼천 년 동안 각종 학계에서 주나라를 계속 연구했습니다. 이상국가로 추앙받는 주나라. 오늘은 그 추앙받는 비결을 알아보겠습니다. 주나라는 주족이라는 명칭에서 비롯됐습니다. 이 주족은 상나라의 서쪽에서 제후국으로 있었죠. 주족은 현재 산시성 시안 부근에서 비옥한 관중평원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비옥한 곳이니 농업이 발달할 수밖에 없었고 이를 기반으로 힘을 키웠습니다. 상나라는 주족의 세력이 강대해지자 군대를 보내서 견제하기 시작했고 이 과정에서 주나라를 건국한 무왕의 할아버지인 계력이 살해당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계력의 아들이자 무왕의 아버지인 문왕은 상나라에 복수하게 되죠. 복수의 칼날을 갈던 문왕에게 숫돌이 된 사람이 등장하는데 그가 태공망 강상입니다. 강상이 누구냐고요? 낚시꾼이 선망하는 칭호가 있습니다. 강태공. 바로 강태공이죠. 문왕과 강태공이 만나는 장면은 세계 역사에서도 유명한 장면입니다. 하루는 문왕이 위수를 지났는데 웬 칠십 대 노인이 바늘도 없이 낚시하고 있었습니다. 문왕이 그 노인에게 무슨 물고기를 잡고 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저는 세상을 낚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그 노인이 바로 태공, 문왕이 바라는 인물이라는 뜻으로 태공망이라는 명칭이 붙은 강상, 다른 표현으로 강태공입니다. 강태공은 이후에 중국 병법서의 원형이 되는 육도를 저술합니다. 당시의 수준을 뛰어넘는 군사 운영 능력을 보여주면서 문왕의 아들인 무왕이 상나라를 멸망시킬 때 절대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주나라가 건국된 이후에는 강태공은 주나라의 중요 제후국 중 하나인 제나라의 군주가 됩니다. 지난 편에서 언급했던 끝판대장 상나라 주왕의 칠십만 대군, 그리고 상나라 주왕에게 도전하는 주나라 무왕의 사십만 군대. 두 왕은 상나라 수도 인근에 있는 목야라는 곳에서 결전을 벌입니다. 목야 전투가 있기 전에 무왕 주변에서는 상서로운 일이 발생합니다. 황허를 건너려고 했지만 폭풍이 일어서 강을 건널 수가 없었습니다. 무왕은 천명이 이미 내려졌다. 어째서 나를 방해하느냐? 하고 소리치자 황허가 잠잠해졌습니다. 그뿐 아니라 강을 건너는데 배 위로 흰 물고기가 뛰어올랐습니다. 흰색은 상황조를 상징하는 색깔이었습니다.
방금 언급한 일련의 기적 이야기는 주나라 이후 중국 왕조에 이어진 천명사상과 연결됩니다. 천명사상은 글자 그대로 하늘의 뜻이 우리에게 있으니 하늘의 뜻을 잃은 옛 왕조는 이제 끝날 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주왕이 달기와 그렇게 질편하게 놀았으니 하늘의 뜻을 잃을 만도 했죠. 그런데 반전이 있습니다. 이 영상의 말미에서 주나라가 멸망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는데 똑같은 상황이 발생합니다. 기원전 천사십육 년 천명사상을 앞세운 무왕이 주나라를 개창했습니다. 천명사상을 앞세워서 그런지 하늘을 받드는 제례의식도 발달했죠. 하지만 하늘의 제사를 지내는 방식이 상나라와는 달랐습니다. 상나라 때에는 갑골에 점을 쳐서 국가의 대소사나 국정 운영 방식을 정했습니다. 상나라에서 하늘이라는 존재는 뜻은 받들고 두려워해야 하는 경외 대상이었죠. 하지만 주나라에서는 하늘의 뜻을 마냥 신비롭게만 여기지 않고 왕가의 피로 이어지는 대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더 쉽게 말하자면 종묘를 세우고 조상을 존경하는 것만으로 하늘의 뜻은 통치자에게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렇게 혈통을 중심으로 한 천명사상은 종법이라는 주나라의 독특한 사회체계를 탄생하게 되는데 이는 적자상속을 기본으로 합니다. 주나라를 개창한 무왕은 이 종법을 바탕으로 봉건제도라는 통치체계를 갖췄죠. 주나라 무왕은 상나라 때보다 방대해진 영토를 독자적으로 다스릴 여력이 없었습니다. 거기에 주나라 주변에는 여전히 강대한 이민족도 많았죠. 그래서 무왕은 수도는 왕이 직할로 다스리고 수도 근처 지역은 왕의 직계 제후에게, 조금 더 변방인 곳은 왕실 사람에게 봉토를 나눠줘서 다스리게 했습니다. 왕과 제후는 이래저래 혈연관계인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서로의 안보를 공통으로 지켰죠. 무왕은 즉위 삼 년 만에 피로가 누적되어 죽었습니다. 즉위 기간이 짧았죠. 앞에서 언급한 종법에 따라 적장자인 성왕이 왕위를 계승했지만 아직 어렸습니다. 주나라의 운명은 풍전등화였죠. 그러나 이때 또 영웅이 등장합니다. 바로 주공 단입니다. 잠시 시간을 건너뛰어서 중국 역사를 이야기할 때 사상적인 배경이 될 수밖에 없는 인물이 하나 있는데 누구일까요? 맞습니다. 공자입니다. 그런데 이 공자가 주공을 이상적인 정치 지도자라고 했습니다. 이 점을 계속 떠올려 주시면 좋습니다. 능력 있는 숙부가 왕이 된 조카의 섭정이 되면 비극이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조선에서는 계유정난, 명나라에서는 우리 똑오세에서도 다뤘던 정난의변. 두 사건 모두 숙부가 조카를 죽이고 왕위에 오른 사건입니다. 그런데 주공과 성왕의 관계는 숙부와 조카와 관계가 발생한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시작점만은 후대와 달랐습니다. 주공 단은 섭정으로서 왕인 조카를 잘 보필하고 이민족의 침략도 막아서 주나라의 기틀을 더 튼튼히 했습니다. 그리고 성왕이 즉위한 지 칠 년이 지나고 장성하자 주공은 봉토인 노나라로 돌아갔습니다. 노나라? 떠오르는 인물 있으세요? 바로 노나라에서 공자가 태어났습니다.
주나라는 상나라의 제후국일 때부터 농업을 기반으로 세력이 강해졌습니다. 자연스럽게 사회가 안정화될수록 농업 생산력은 더욱 발달했죠. 이런 농업 발달을 더 가속화한 도구가 있었는데 주나라 시기부터 본격적으로 사용한 철기였습니다. 철기는 청동기보다 단단해서 쟁기 같은 농기구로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자급자족을 넘어서 잉여 생산물이 나오며 물건을 거래하는 시장도 생겼죠. 다만 철기가 농업 생산성 성장이라는 밝은 미래만 보여주지는 못했습니다. 무기가 나온 것이죠. 철기 무기로 살상하기가 쉬워졌고 전쟁도 더 많이 발생했습니다. 주나라 이후에 등장하는 춘추전국시대도 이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죠. 강태공과 주공이라는 걸출한 인물이 기틀을 다진 주나라였지만 세월이 지나면서 위기도 있었습니다. 그 위기 중에 하나는 현재 우리가 익숙하게 쓰는 공화주의라는 말의 어원과 관련이 있습니다. 주나라 십 대 왕인 여왕은 탐욕스럽고 잔인했습니다. 이 때문에 백성이 반란을 일으켜 여왕은 수도 호경을 탈출하는 일이 발생하는데요. 사마천의 사기에는 이때 두 제후가 왕을 대신해서 사이좋게 조정을 관장했다고 공화라고 표현합니다. 또 다른 역사서인 여씨춘추에서는 공백화라는 인물이 천자를 대신해서 정무를 맡았다고 하는데 여기서 공화주의가 유래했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공화주의는 왕이 없는 정치체제를 의미하는 단어로 주나라에서 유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주나라가 망한 과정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뭔가 냄새가 나시죠? 하나라의 말이 상나라의 달기를 이어서 또 팜파탈이 나옵니다. 그녀의 이름은 포사입니다. 다만 미리 말씀드리면 포사 자체는 달기처럼 정치적으로 저지른 악행은 없지만 미모가 너무 뛰어나서 왕을 정신 못 차리게 했습니다. 다소 억울해할 수도 있는 인물이죠. 포사가 탄생한 과정을 보면 기이합니다. 하나라 말년에 용 두 마리가 왕궁에 나타나서 스스로를 포나라의 두 임금이다! 라고 하더니 침을 퇴 뱉고는 사라졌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점을 쳐보니 용의 침을 잘 보관하면 길할 것이다 라는 점괘가 나와 사람들은 그것을 나무 상자에 고이 보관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주나라 여왕 때 사람들은 그 상자를 열어서 안쪽을 확인했는데 조심하지 않아서 용의 침이 상자 밖으로 흘러버렸죠. 그런데 용의 침이 갑자기 검은 도마뱀으로 변하더니 궁궐 안을 돌아다녔습니다. 이때 한 소녀가 이 검은 도마뱀과 마주쳤습니다. 그 소녀가 자라서 사십 년 후에 여자아이를 낳았는데 이 아기를 갖다 버렸습니다. 이 아기를 우연히 발견한 포나라 사람이 자기 집에서 기르다가 훗날 주나라 유왕에게 바쳤는데 그녀가 포사였습니다. 그런데 왕 시기가 꼬이죠. 포사에 빠진 왕은 유왕인데 포사가 탄생하게 되는 원인을 굳이 여왕 때라고 설정한 것은 여왕 때부터 천명이 주나라에 없었다는 점을 지적하려는 의도가 있죠.
어쨌든 조정으로 들어간 포사는 미모가 뛰어나 유왕의 사랑을 독차지했고 백복이라는 아들도 낳았습니다. 유왕은 주나라 종법을 무시하고 적자 의규를 태자에서 폐하더니 백복을 태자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좀처럼 웃지 않는 포사를 즐겁게 하려고 유왕은 온갖 짓을 다했습니다. 하루는 여산의 이민족 침입을 알리는 봉화를 실수로 올려서 여러 제후가 황급히 여산으로 달려오는 일이 발생했는데 봉화가 실수였다는 점을 알고는 벙찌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본 포사가 크게 웃었죠. 그 다음 과정과 결말까지 충분히 예상하실 수 있죠. 유왕은 포사를 즐겁게 하려고 거짓으로 여산의 봉화를 올렸습니다. 양치기 소년 이야기가 생각나네요. 기원전 칠백칠십일 년 백복에게 밀려서 폐세자가 된 의구의 어머니 신후가 친정아버지를 앞세우고 이민족인 견융족까지 끌어들여 주나라 수도 호경으로 진군했습니다. 유왕은 이 침입을 막으려고 여산의 봉화를 띄웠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됐을까요? 양치기 소년입니다. 어떤 제후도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유왕은 견융족에게 살해당하고 유왕 사후에 여러 제후는 평왕을 옹립했습니다. 다만 견융족이 장악한 호경에 계속 수도를 둘 수는 없어서 동쪽의 낙읍으로 수도를 옮기게 됩니다. 이 시기를 기점으로 전시대를 서주시대, 후시대를 동주시대라고 합니다. 동주시대는 주나라의 통치력이 사실상 상실되고 여러 제후국이 주도권을 잡으려고 전란을 벌였고 이 시기가 그 유명한 춘추시대입니다. 동주가 명맥을 잇기는 하지만 주나라 왕조와 구분하게 되죠. 다음 시간에는 공자가 활동한 춘추시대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여러분이 똑오세 해주시는 삼종신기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또 어떤 재미있는 세계사 이야기가 있을까요? 똑똑 오늘의 세계사는 여러분들의 관심으로 만들어집니다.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댓글 참여 부탁드립니다.